야, 니네는 둘째 생각은 아예 없어 그냥?
아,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누나 출산이라고 하는 게 여성의 몸이 구십구 퍼센트 리스크를 안 져야 되는 게 많잖아요.
맞아, 맞아.
제가 뭐 원하고 이런 걸 떠나서 저는 엄마의 결심을 아빠가 따라주는 게 맞는 거지.
맞아.
아빠가 막 가짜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.
현이 애기 낳고 좀 힘들어했지?
많이 힘들었죠.
그지?
탄으로 조금 우울감이 약간 비치는 거예요. 왜냐면 그 배우자들은 알잖아요.
백 퍼센트야. 어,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
그래서 나가라 그랬어요. 그냥 현이야, 애긴 내가 볼 테니까.
진짜로?
맞아. 이쓴 씨 얘기 맨날 했어.
그 뭐, 네.
근데 내가 애기를 낳아보니까 백 일, 그러니까 안팎으로 백 퍼센트와 우울증은.
네.
어.
그니까요. 맞아. 나도 딱 그랬던 것 같아.
근데 그게 진하게 오느냐 약하게 오느냐의
옅게 오느냐.
어.
차이지 누구나 다 오는 것 같아.
어,
몸은 이상해졌지, 머리카락 다 빠지지, 완전 떨어지거든.
자존감 떨어지지. 말은 다 일일이 말은 못해도 힘들었을 거예요, 정말.